너의 목소리가 이상해? 전자파가 뇌를 조종할 수 있다는 소름돋는 사실. 내 목소리 이상해? 전자파가 뇌를 조종하는가? 우리는 일상에서 가끔 자신의 목소리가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들릴지 불안하게 느끼곤 합니다. 이는 단순한 심리적 요소에서 비롯된 것일 수도 있지만 최근에는 이러한 감각이 전자파와 관련이 있을 수 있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전자파는 우리 주변에서 언제 어디서나 존재하며 다양한 전자기기에 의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전자파가 우리 뇌 신호를 교란할 수 있을까요? 자기 목소리가 어색하게 들리는 이유. 이상한 목소리는 왜 발생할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그중 하나는 우리가 마주하는 전자파 때문일 수 있습니다. 현대사회는 기기와 장비가 넘쳐나는 환경이며 이러한 전자파는 뇌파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스마트폰, 컴퓨터, 전자기기에서 발생하는 전자파가 뇌의 전기신호를 교란시켜 스스로의 목소리를 부자연스럽게 느낄 수 있다는 주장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전자파의 위험성. 그렇다면 과연 전자파가 무엇이고 어떤 위험성을 내포하고 있는 것일까요? 전자파는 전자기 스펙트럼의 일부분으로 우리가 통신, 의료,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많은 기기에서 발생합니다. 일상에서의 전자파 노출. 과도한 전자파 노출은 두통, 불면증, 기억력 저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지속적인 노출은 뇌의 신호 처리에 영향을 미치며 이는 감정 변화와 정신건강 문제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과 전자파의 관계. 조직 스토킹이란 특정 개인을 지속적으로 괴롭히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피해자가 일상에서 받는 압박감은 상상 이상입니다. 주변에서 죽어와 같은 불쾌한 말을 속삭이거나 심지어 공공장소에서 소리쳐 조롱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괴롭힘은 종종 동네 주민들, 공원 이용자들, 그리고 심지어 여행 중 만난 외국인들에게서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사태는 괴롭힘의 구조가 조직적인 측면을 띠고 있으며 특정한 기술에 의해 더욱 강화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